야, 아까 와가지고 카메라 떨어뜨리는 순간 빡살났으면은 울 뻔했다. 저 앞에 가네? 저분들도 가는갑다. 일일구 아저씨가 고생이 많으시네. 또 올라가시네. 아까 한 명 데리고 오더만은. 니꺼 내려줘, 아, 이제. 어. 오 킬로미터. 오 킬로미터.
가운데 있는 건 네 발짜리 그건가? 여기도 바로 나오네.
저기는 바람이 하나도 안 불겠어. 나무가 싹 돌아가 있어가지고. 맞는 것 같은데. 아, 또 분위기 좋네.
어, 다 텐트 친 자리네. 어. 평평한, <laughs> 평평한 자리는 다,
이게 원래 안 평평한데 지금 더 파야 돼, 이거.
그지? 바람 많이 불 때 다 열로, 열로 와가 찾는가 봐. 아, 아까 배고파서 다리 두 개 뜯어 먹었어. 각 일 병씩. 내향, 내향적? 내향적 아들이 올 리는 없겠지만은 밤에 자다가 그 풍차 돌이는 돌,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가위 눌리든지 기겁하겠다. 아침에 눈 떴는데 저기 웽 웽 웽 웽 웽 웽 웽 웽 <laughs> 진짜 놀래거든.
아유야, 풍차 소리가 점점 빨라지네.
아까 말한 정도 되는데. <laughs> 아까 말한.
음, 사기 싫어해서 맛있다. 고소하네. 음!
그래서 어제 내려왔죠. 어제 내려오고,
음.
근데 다른 지인이 올라가는데,
겨울은 춥기는 춥지만은 일단은 벌레도 없고 땀 흘리고 올라왔는데 찝찝한, 찝찝한 게 없잖아. 그때 니랑 언제고 저 부산에 그거 갔을 때 그 아파트 뒤에 뒷산에
음, 그 바닷가 보이는데, 예.
어 아파트 있고 광안대교 보이고 맞나?
그랬나?
나방이 훅 날라오더만 내 라면 안에 툭 들어가더라 이거. 야, 이거를 먹어야 되나? <laughs>
먹으면 안 되지. 그 가루
직접 눈으로 봐야 성이 풀린다. 야, 그래서 뭐 캠핑을 못하, 캠핑을 할 것, 하, 하지 않더라도 가서 봐야.
위치는 찾아놨어요.
응?
위치는 찾아놨어요.
응, 어딘지는 알아. 열 시 오 분. 자면 되겠다. 아, 아무것도 안 할 거지?
네.
바로 잘 거지?
아마도 된다고.
아, 아우, 발목이야.
소화가 안 되네.
야, 밑에 녹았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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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제가 일부러 그 팠어요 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집으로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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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씨, 얼었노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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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어, 좋다. 어, 좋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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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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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침반이 어디 갔지? 저쪽이 서쪽이네? 동쪽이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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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북쪽이 저쪽이고.
안 도나? 큰 차가 왜 안 도노? 니 아까 뒷모습이 참 멋있었는데.
In a few weeks, I will get time to realize it's right before my eyes, and I can take it if it's what I want.